자, 11월 3일 녹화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처음 시청하러 와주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분명히 매일매일 이렇게 업로드하는 영상들을 참고를 하고 보면서 매매를 하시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분명히 실력이 늘어나실 거예요. 봤는데도 실력이 안 늘어난다? 공부를 안 하셨다는 거겠죠. 공부는 해야 되는데 어차피 공부를 해야 한다면 뭘 보고 공부하는지가 중요한 거고, 참고를 하실 거면 제 거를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배워보고 싶으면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제 텔레그램 방은 제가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항상 남겨놓고 있으니까 여기서 텔레그램 방 링크를 클릭을 하시고 입장을 하시면 누구나 입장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무나 입장을 하실 수 있는 방이니까. 자, 오늘 오전 짧게 수익 보고 계산을 해보니까 지금 제 방 수익률이 945% 정도? 곧 1000%를 돌파를 할 것 같아요. 빠른 시일 안에 돌파를 할 것 같은데 저는 1000%에 만족을 못할 것 같기 때문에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수익 좀 제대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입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수익 같이 보셨으면 좋겠고, 아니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FOMC 일정에 좀 변동이 크게 나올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꽤 큰 폭의 변동이 나왔죠. 뭐 저점까지 보면은 뭐 한 3.6% 정도의, 대략 한 4% 정도의 변동이 형성이 됐는데, 일단 이거는 그냥 단순하게 보면은 고레버리지 물량 좀 청산시키는 움직임이 아니었나 싶어요. 큰 의미를 갖고 있는 움직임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뭐 숏 고배율이라든지 롱 고배율이라든지 고배율 물량들을 한번 털어내기 위한, 가볍게 만들기 위한 움직임인 것 같아요. 이때 아마 청산이 많이 나오지 않았을까 싶고, 결국 이렇게 흔들어도 박스권을 벗어나는 움직임은 나오지 못했다. 그래서 결국 비트는 아직도 박스권 안에서 횡보하는 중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다. 어제 새벽에 금리 인상은 이제 예상치를 부합하는 수준으로 인상을 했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상승하는 척을 하다가 결국 큰 폭으로 하락을 나왔는데, 이거는 이 하락은 어쩔 수 없는 수순이라고 보거든요. 왜냐? 자, 그동안 영상에서 아직 큰 하락이 남아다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이 이상 비트가 치고 올라갈 재료나 근거가 너무 없다. 솔직히 말하면 여기까지 상승을 한 것도 저는 솔직히 좀 의문이 들거든요. 어떻게 여기까지 치고 올라왔는지도 조금 궁금한데, 그러다 보니까 호재도 없고 여기서 고점을 뭐 높이지 못하고 계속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이거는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흐름이라고 봐요. 이 이상 치고 올라가려면 이슈가 필요하다. 혹은 비트가 독단적으로 이전처럼 미친듯이 혼자 상승하거나 그런 움직임 기대?
이제 막 8천만 원 찍고 막 1억 간다고 막 그런 얘기 나올 때처럼 혼자 막 독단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기대감을 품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현실적으로는 조금 어렵다. 그런 움직임이, 그러려면 비트가 개별적인 움직임을 보이려면, 그러니까 기관 세력이나 세력들의 지배를 벗어나야 한다는 소리인데 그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투자 상품으로 취급을 받는 동안, 그리고 거래가 시장에서 이루어지는 만큼은 기관이나 세력의 영향을 벗어난다는 게 현실적으로 좀 어렵지 않나. 그래서 결국 시장에 조그만한 근거라도 필요하다, 상승이 되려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비현실적인 꿈을 꾸시는 분들도 종종 있는 것 같아서, 꿈보다는 현실적으로 시장에 접근을 해서 어떻게 해야지 수익을 볼 수 있는지 그것을 고민하고 그렇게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내는 게 더 현명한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제 연준 발표 요약? 어제 연준의 발표 내용을 좀 요약을 해보자면, 방에는 좀 올려드렸는데 보면 달러가 강세를 보이면서 여러 국가들이 힘들어하는 건 알겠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미국이 무너지면 전 세계가 무너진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을 잡기 전까지, 미국이 안정화되기 전까지는 금리 인상을 멈출 생각은 없다. 근데 다만 그동안 우리가 꽤 큰 폭으로 금리 인상을 해온 건 알기 때문에 향후에는 좀 신경 써서 조절을 할 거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을 하지 말아라 정도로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 이 내용이 누가 보면은 그래도 좀 매파적으로 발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시장에 좀 충격이 덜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시장에 그 어떠한 방향성도 제시를 하지 못했다. 이 말은 즉 횡보장이 더 길어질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뭐 한 20K, 뭐 20.5K 혹은 19.5K, 19K에서 뭐 한 20K 요 사이에 가격대에서 횡보를 하는 시간이 조금 더 길어지지 않을까. 그렇다고 해서 연준한테 뭐라고 욕을 하기에는 조금 그런 게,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파월 의장이 저는 애매한 스탠스를 취할 수밖에 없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 미국의 경제를 잡으려면 금리를 인상을 해야 된다는 거는 맞는데, 그래야지 인플레를 잡던 뭔가 일단은 금리를 인상하는 방향을 잡긴 잡아야 되는데, 또 계속 인상을 하다 보니까 주변 국가들은 계속 죽어나가고 있고, 그렇다고 주변국 생각하면서 금리 인상폭이나 이런 거를 또 낮춘다고 희망 고문을 할 수도 없다고 판단을 했을 거고, 여기서 또 매파적으로도 발언을 하면은 또 시장이 충격을 받아가지고 더 큰 폭으로 또 하락을 할 거고, 좀 고민이 많지 않았을까. 그리고 어제 발표 내용들을 좀 더 자세하게 보면은 금리 인상을 꽤 큰 폭으로 네 차례인가 이제 인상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에는 그렇게 큰 영향력이 없었다. 근데 이거를 인정을 하면 자기들이 그동안 금리 인상을 한 게 결국엔 실패다라고 인정하는 꼴이 돼버리는 거기도 하고, 그 중간 어딘가에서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출 수도 있긴 하지만 우리는 계속 앞으로 인상을 할 거다라는 뉘앙스의 답변을 할 수밖에 없지 않았나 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파월이 굉장히 현명하게 대처를 한 게 아닌가.
싶긴 합니다. 뭐가 됐든 좀 횡보하는 시장이 길어질 거다. 저는 솔직히 이번에 뭐 상승이든 하락이든 아예 확실하게 그냥 방향을 잡을 수 있게 좀 발언이 나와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애매한 답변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제 발언은 그 정도로 좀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지지저항은 어제 영상이랑 큰 차이가 없어요. 지금 3, 4일 정도? 이게 이 구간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이 금일 이 부근 이 박스권을 이탈을 하기 전까지는 횡보를 하는 흐름이 지속적으로 이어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지저항은 이 정도로 참고를 하면 될 것 같고, 이번 주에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한 일정은 다 끝났기 때문에 큰 변동이 나오기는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좀 요동치는 장이 당분간은 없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부터는 바닥 찍었다가 바닥에서 다시 반등 주면서 횡보하는 다시 그림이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지지 구간, 이 박스권 안에서 발라먹는 매매를 결국엔 하면 된다. 그래서 비트 방향성 지금부터 추가 상승보단 박스권 횡보. 결국 지금 위치에서는 최소한 20K 정도 부근에서 바닥 테스트. 차트를 보면은 여기서 이제 고점을 찍고 떨구고 고점을 높이지 못하고 높이지 못하고 높이지 못하고 추세선 돌파 시도는 했지만 결국 추세선 안으로 다시 들어와죠. 꼬리 남기면서. 그래서 여기 부근에서 바닥 테스트를 한 번 더 진행을 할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인다. 왜냐면 그동안 상승한 폭이 너무 컸기 때문에 상승폭 반납하러 가야 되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추가 하락을 하면서 여기서 다시 테스트를 하면서 좀 횡보를 하다가 여기서 만약에 지지를 못하면 그러면 결국 일단은 19.4K 정도까지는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20K를 방어를 해내질 못한다면 이게 큰 의미는 없어요. 뭐 그냥 결국 어디 정도에서 숏을 잡고 어디 정도에서 롱을 잡냐를 잡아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지, 얘가 19.4K까지 간다 해서 비트가 뭐 앞으로도 상승을 못할 거다 이런 건 아니니까 단기적인 관점으로만 생각을 해주시고, 19.4K를 지지를 하냐 못하냐는 조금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20K랑 19.4K. 왜냐면 월봉 마감을 한 걸 보면 일단은 여기 지금 20K 부근에서 지지를 받았던 모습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다시 지지를 하냐 못하게 되면은 다시 19.4K 뭐 19. 초반 다시 열려 있다고 보면 되는 거고, 여기마저 뚫려버리면은 다시 뭐 한 18.4K, 18K 뭐 이 정도 부분까지 하락이 나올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은 참고를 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21K를 돌파를 하고 위에 안착을 하냐 못하냐, 18.45K 정도? 이 정도의 흐름이 나오기 전까지는 의미를 부여하거나 상상을 할 필요가 없다. 그냥 그 안에서 박스권 매매를 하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럼 그렇고 제가 가상화폐 시장에 알트코인들 최근 한 2, 3일 전부터 DOGE가 상승이 나오면서 알트코인들이 상승이 나온다. 주로 웹 3.0 관련 코인들, 뭐 스토리지, 뭐 폴리곤, 뭐 베이직 어텐션 토큰, 와스크 네트워크, 깃코인? 이런 웹 3.0 관련 코인들이 위주로 해가지고 펌핑이 나오는데, 이 이유는 뭐 다들 아실 수도 있겠지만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를 했고 이후 웹 3.0이 미래 먹거리다? 그러니까 이런 발언이 이어지면서 관련 코인들이 펌핑 및 상승이 나오는 중. 근데 저는 이거를 단기적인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봐요. 결국 지속적으로 코인들이 상승할 명분은 아니다. 그러니까 이 전에 잡아놨으면 모를까, 지금 상승 나온 걸 보고 추가로 따라타기에는 좀 위험하지 않나. 지금 이걸 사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굳이 매수를 하지 마시고 지켜보는 정도로만 하시는 게 더 괜찮아 보인다고 해요. 근데 저는 이런 걸 보면 마음이 아프고 속상한 게, 결국 일론머스크 그 말 한마디가 시장에 영향을 미칠 정도로 시장이 호재나 이슈가 없다라는 반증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예전에 불장 때 도지코인을 막 800원? 거의 1000원? 이렇게 상승을 시켰었는데, 그 이후에 뭐 일론 머스크가 다시 도지코인에 관련된 언급을 하더라도 도지코인이 가격 변동이 없었고, 일론 머스크가 가상화폐 관련된 발언을 하더라도 비트코인이 크게 영향을 못 받는 모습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다시 또 한번 일론 머스크 말 한마디에 시장이 움직이는 걸 보니까 조금 속상하다, 답답하기도 하고 그만큼 시장에 좀 이슈가 없구나 라는 생각도 들고, 요즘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이 힘들어 한다는 거는 알고는 있는데, 이 말은 곧 시장은 호재를 기다리고 있다라고도 봐도 됩니다. 그리고 조그만 호재만 나와주면 꽤 큰 폭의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거를 체크해주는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금 뭐 선물로 수익 보시는 분들이야 그나마 형편이 좀 괜찮지만, 선물 안 하고 현물만 하시는 분들은 진짜 죽을 맛이라고 생각을 해요. 막 좀 투자하기 싫지 않을까, 지치지 않을까. 그래서 저도 영상 찍어서 올리고 어렵지 않게 누구나 할 수 있게 제가 방 운영하면서 좀 공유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지금 선물 투자하면은 막 위험하다라고 생각하고 그런 선입견 때문에 투자 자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좀 있다 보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걸 좀 알려드리고 수익 좀 보시라고 입장하셔서 같이 좀 수익 볼 수 있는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고, 또 그동안 이렇게 버텼는데 조금만 더 버텨서 보상을 받을 때까지 힘을 내셨으면 좋겠다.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지금이 비트코인 바닥 근처라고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으니까 여기서 좀 더 버티면 언젠가 다시 상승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 관점은 절대 깨지지 않으니까 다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어요.